사이토 다카시의 인류의 조건은 훔치는 힘, 요약하는 힘, 추진하는 힘의 세 가지 역량으로 일류가 되는 방법을 알려줘요. 훔치는 힘은 남의 지혜를 내 것으로 만들고 요약하는 힘은 정보의 핵심을 정리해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돕는다고 해요. 추진하는 힘은 작은 습관으로 큰 목표를 이루는 실행력으로 이 세 가지 힘의 균형이 독창적인 결과를 만드는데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저자는 시대가 변해도 성공을 위해 끊임없는 학습과 실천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지적, 육체적, 정신적 건강의 균형의 필요성도 설명해요. 모방이 학습의 첫걸음이 될 수 있으며 정보 과부하 시대에서 핵심 정보를 추려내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해요. 작은 습관을 통해 점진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일상에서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강조해요. 각자가 자신의 강점을 발견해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개인 브랜딩과 연결될 수 있다고 설명해요. 독자들은 이 책이 항상 유효한 이유는 학습하고 실천하는 능력이 그렇기 때문이라고 피드백을 주었어요. 책의 구성에 대한 아쉬움이 있지만 많은 독자들이 작은 습관 개선과 태도 변화의 경험을 했다고 얘기해요. 결국 인류의 조건은 자기 개발을 넘어 우리의 삶에서 일류가 되기 위한 근본적인 힘을 일깨워주는 책이라는 점이 감탄할 만해요.